자, 쎈만 제대로 풀면 몇 등급이 나올까? 아니, 그 전에 제대로 푼다는 게 어떤 건데? 나도 고3 내내 쎈을 2번 이상은 풀었는데 4등급이었어. 그럼 님들은 반대로 쎈을 어떻게 풀고 있어? 뭐 쌤들이 대표 유형 풀어주면 아 그렇구나. 집에서 상문제 풀어보고 안 풀려서 막 해설지 보고 아 또 그렇구나. 이거 무한반복이지 않아? 아니면 혹시 이 중에서 쎈 풀고 고쟁이 풀고 막 마더텅까지 두세 권 정도는 풀고 있는데 성적이 아예 그대로인 사람도 있지 않아요? 만약에 3, 4등급인데 이렇게 많은 문제들로 양치기를 하고 있다? 아마도 이 풀었던 문제 중에서 하나를 딱 집어가지고 야 이거 한번 풀어보고 설명해봐 라고 하면 잘 안 될 거야. 그러니까 문제를 양으로 밀어붙이면서 남는 게 하나도 없이 대충 풀고 해설지를 보고 반복하는 거지. 나는 겨우겨우 삼수할 때 이 방법으로 쎈을 풀면서 등급이 진짜 꽤 올랐거든. 나는 어떻게 했길래 그게 됐던 걸까? 오늘은 이 얘기를 좀 해주려고 그래. 자, 결론부터 얘기할게요. 우리는 쎈이나 인간교재의 워크북을 여러 권 말고 딱 한 권을 가지고 최소 5분에서 10분 정도는 고민하면서 완벽하게 두 번 맞히는 걸 목표로 삼을 겁니다. 여러 권 사면서 제발 양치기 하는 건 제발 멈춰. 이때 준비물이 좀 필요한데 아무거나 문제집 딱 한 권, 그 다음 포스트잇 긴 거 하나, 한 빈 노트, 스탑워치 하나 준비하시면 돼. 자, 이걸로 쎈이 갖고 있는 모든 단점을 없애줄게. 추가로 복습하는 법까지 알려줄 테니까 오늘 영상은 조금만 집중해 봅시다. 알겠죠? 그러니까 우리가 쎈 같은 유형 문제집이나 인간교재의 워크북을 푸는 이유는 이 공부한 기본 개념을 사용해보면서 개념을 완성하기 위함이야. 근데 이런 문제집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. 바로 이 문제 풀 때 필요한 개념을 위에 대놓고 알려준다는 거야. 자, 봐봐. 유형 옆에 이 문제를 풀기 위한 핵심 내용이 써 있는데 이게 사실은 문제를 풀기 위한 개념이 써 있는 거라고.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 때 배운 개념 중에서 내가 뭘 사용해야 될까? 에서부터 시작돼야 되는 건데 이 빌어먹을 문제집에서 사용되는 개념을 유형처럼 다 나눠놓고 여기선 이 개념 써, 저기선 저거 써 이렇게 강제시키니까 내가 공부한 개념을 끄집어내지도 못하고 그냥 유형처럼 암기되는 거야. 자, 그럼 해결책이 나왔지. 똑똑한 애들은 이제 왜 포스트잇이 필요한지 아마 이해가 됐을 거예요. 자, 이제 내가 극약 처방을 해줄게. 우리는 문제 풀기 전에 오늘 얼마나 풀지를 좀 정해놓고 여기 유형이 써져 있는 자리에 이렇게 긴 포스트잇 하나를 딱 붙여놔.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 건데 이것만 좀 지키면 돼. 우선 이렇게 준비한 빈 노트에다가 풀어. 왜냐면 우리는 틀린 문제를 한 번 더 풀어보면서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지를 체크해야 되거든. 그러면 당연히 문제집은 깨끗해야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문제 풀 때 조건을 다 끊어. 그 다음에 펜으로 아직 풀지 말고 각 조건을 눈으로 좀 보면서 머릿속으로 어떤 개념을 써야 될지를 생각하는 거야. 이 과정을 한 1분에서 2분 정도만 해. 이랬는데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면 개념을 까먹었거나 제대로 이해를 못해서 아직 내 것으로 안 된 상태인 거야. 그러면 바로 붙여놓은 포스트잇에다가 살짝 이렇게 적어놔. 개념 이거 못 떠올렸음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유형 파트는 나중에 일주일 뒤에 한 번 더 체크해 볼 거야. 이건 이따 다시 얘기해 줄게. 자, 그 다음에 어떤 개념을 써야 될지를 몰랐던 거니까 포스트잇을 살짝 들쳐가지고 적혀져 있는 개념을 봐봐 한번. 만약에 아는 개념이라면 바로 풀어보면 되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 개념을 다시 보고 오는 걸 추천해. 아마도 이렇게 하면 어지간하면 대표 유형은 풀릴 거야. 왜냐면 거의 딱 그 개념만 쓰이게끔 문제를 내거든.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 밑에 중상 난이도 애들이야. 이 애들이 잘 안 풀리는 이유는 여기 써있는 개념 말고 다른 개념이 추가되기 때문이거든. 여기서 그 다른 개념이 뭐길래 못 푼 건지 이 막힌 순간에서 내 스스로 5분에서 10분 정도는 고민해봐야 돼. 그래도 모르겠으면 그때 해설지를 보고 배우는 거야. 여기서 중요한 건 더 이상 풀이에 진전이 없고 도저히 모르겠다는 그 느낌이 들기 전까지 포기하지 말고 고민해본다는 거야. 사실 3, 4등급 입장에서는 빨리 해설지를 봐야 되지 않나 싶을 수도 있는데, 여기서 이 정도 고민해보라는 건 막힌 문제가 나왔을 때 쉽게 포기하지 말고 고민해볼 거야 라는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고, 또 저 정도 고민해야 나중에 해설 볼 때 그 내용이 더 깊게 와닿게 돼요. 아, 내가 집합 개념을 아예 몰랐구나. 판별식을 아예 반대로 알고 있었네. 이렇게 깊게 고민한 만큼 이 내용들은 절대 안 까먹게 되겠지. 자, 그렇게 5분 넘게 고민해봤는데 모르겠다 싶으면 해설지를 봐야 되는데, 이때는 너희들이 막힌 순간에 해결책만 확인하는 거야. 만약에 여기서 아예 이 조건을 해석을 못했다면 해설지에서 맨 첫 부분만 보면 되겠지. 그 다음 다시 돌아와서 직접 풀고 답까지 내는 거야. 여기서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이 해설지의 내용이 나오게 된 이유를 말할 수 있어야 되고, 잘 모르겠다면 반드시 넘어가지 말고 질문해야 돼. 자, 여기서라면 해설지에서 왜 이 구간을 나눈 걸까? 우변에 있는 식과 같은 것들을 뽑아내가지고 식을 좀 더 예쁘게 정리해서 이겠지. 이런 식으로 이유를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틀린 문제는 오답노트를 써야 되거든? 그 방법이 너무 궁금하다면 이따가 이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고, 지금은 복습하는 법만 우선 알아두자. 딱 두 번 정도를 더 완벽하게 풀 수 있으면 그대로 끝낼 건데, 방식은 간단해. 이 일주일 동안 쭉 풀었던 것들을 그 다음 주 주말에 한번 더 풀어보는 거야. 그 다음 또 그 다음 주에 주말에 한번 더 풀어보는 거고. 이렇게 두 번을 푸는데 연속으로 맞췄다? 평생 그 문제 이제 안 봐도 되는 거야. 이게 이 정도 시간은 지나야 어느 정도 까먹은 상태에서 내 실력으로 풀 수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거든. 그러니까 문제를 푼 기억으로 푸는 게 아니라 깨달음을 얻고 개념을 사용한 경험으로 근거 있게 풀어야 돼. 그리고 이때는 수학을 많이 못하는 내 친구한테 설명해 준다고 생각하고 하나하나 모든 과정에 이유를 붙여가면서 풀면 돼. 요 식이 바로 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이게 쪼개질 수 있거든. 근데 왜 그렇게 쪼갰냐 봤더니만 이 우변에 있는 0부터 2까지 적분한 녀석과 비교하기 위해서 이 녀석하고 같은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지워질 거란 말이지. 그럼 얘가 뭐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어? 아, 0이라는 걸 알 수 있구나. 이런 식으로 우변하고 좌변의 어떤 관계를 파악하기 위해서 정적분의 성질을 써서 구간을 쪼갰고, 그 구간을 쪼개서 뭐의 결과가 나왔다? 이런 결과가 나왔다 라고 중간중간 모든 과정을 설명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. 근데 만약 다시 풀었는데 또 틀렸다? 그러면 또 그 다음 주에 한 번 더 풀고 그 다다음 주에 한 번 더 풀어서 연속으로 두 번 맞을 때까지만 풀면 돼. 이렇게 되면 쎈의 단점을 다 보완할 수 있는 게, 위에 써져 있는 개념도 안 볼 수 있으니까 내가 알고 있는 개념에서 뭘 써야 될지 생각해보는 게 가능한 거지. 그러니까 오늘 한 얘기를 짧게 좀 정리해주면, 문제를 풀 땐 어떤 개념을 사용해야 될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걸 막아버리는 단점을 없애기 위해서 포스트잇으로 그 유형을 가려버린다. 그 다음 그걸 가린 상태에서 대표 유형 문제를 보면서 어떤 개념을 써야 될지 1, 2분 정도 고민한다. 이때 모르겠으면 포스트잇에 가려진 개념을 보고 만약 그 부분의 개념을 잘 모르겠다면 다시 개념을 한번 보고 온다. 그리고 반드시 풀다가 막힌 순간에서 5분 정도 고민한다. 자, 그래도 모르겠으면 해설지를 봐야 되는데 해설지에서는 막힌 순간에 대한 해결책만 본다. 그 다음 그냥 넘기면 안 되고 다시 돌아와서 직접 답까지 구해야 돼. 이때 반드시 해설지의 내용이 나오게 된 그 이유를 말할 수 있어야 된다. 마지막으로 일주일 동안 풀었던 문제를 그 다음 주 주말에 다시 풀면서 연속으로 두 번 맞을 때까지 복습한다. 이렇게 유형 문제집을 푸는 이유는 내가 이 단원에서 배운 개념들을 어떤 걸 써야 될까? 그걸 아주 쉬운 문제에서부터 적용하려고 하는 거야. 그리고 그 개념을 알고 있음에도 안 풀리는 문제를 보면서 내가 추가로 무슨 개념이 부족한지를 알고 공부하기 위해서고, 이 쎈을 풀게 되면 다양한 유형을 배운다고 생각하지 말고 못 풀었던 문제 속에서 부족한 개념이 뭘까를 배우고 배운 개념을 떠올리기 위한 고민하는 습관을 만든다고 생각해줘. 그걸 위해서 필요한 게 뭐다? 이 포스트잇 하나만 있으면 된다. 자, 오늘 영상 보고 나서 문제 풀다가 너 이거 쎈에서 본 것 같은데? 이렇게 유형을 암기해버리면 진짜 나 많이 속상해한다. 아, 그리고 이 영상을 좀 찍으면서 쎈을 새로 샀는데 나한텐 필요 없거든? 그래서 혹시 필요한 사람 있으면 필요한 이유 간단히 적어가지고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이 한 명 뽑아가지고 이 포스트잇이랑 해가지고 같이 선물로 <laughs> 보내줄게. 별거 아니지만. 아무튼 오늘도 공부하느라 너무 수고하셨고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